안녕 뽀송이들, 송이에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지그재그 하울도 들고 왔어요. 여러분들이 언니는 어떻게 온라인 쇼핑 그렇게 맨날 성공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정말 간단 명료하게 답을 드리자면 메이드 제품을 노려라 입니다. 저번 지그재그 하울에서도 살짝 말씀드렸는데 메이드 제품이 좋은 점이 정말 많아요. 일단 쇼핑몰 자체에서 재고를 쌓아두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배송이 느려질 일이 없고 그 동대문 퀄리티보다 더 높게 이런 부분이 부족한 것 같아서 쇼핑몰 자체적으로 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그만큼 적어집니다. 그러니까 쇼핑몰에서 그만큼 신경을 쓴 기획 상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메이드 제품 위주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다양하게 가져왔어요. 그럼 첫 번째 아이템부터 만나러 가보실까요? 짠! 첫 번째 아이템은 아주 오래전부터 메이드로 유명한 그런 쇼핑몰인데 어리틀빗이라는 쇼핑몰이에요. 이 어리틀빗에서는 살짝 아메카지 무드가 나면서 귀여운 그런 핏의 제품들을 많이 판매를 하거든요. 후드 달린 하프 기장의 야상이 메이드 제품으로 올라와 있길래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이게 후기도 굉장히 좋고 배송도 아주 늦지 않게 왔어요. 이 부분 보시면 포켓도 되게 크게 들어가 있고 여기 허리에 스트링 조이는 디테일이 있어요. 이 부분 조여서 자기가 핏을 좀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런 야상을 입을 때는 저는 무조건 이 부분이 살짝 올라오는, 여기를 다 잠글 수 있는 넥인지 그게 조금 중요하게 보거든요. 이 부분을 저는 다 잠가서 입어줬고요. 이 후드도 작지 않고 되게 넉넉한 크기라서 그냥 다 써줬을 때 귀여운 느낌도 나고 좋더라고요. 어리틀빗의 쇼핑몰의 메이드 상품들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렇게 붕 뜨는 핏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붕 뜨고 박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리틀빗에서 쇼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막 그렇게 보온성이 있는 야상 제품은 아니에요. 딱 안감 하나 되어져 있는 얇은 야상인데 뭐 제 생각에는 조금 쌀쌀한 여름 밤까지 입어줄 수 있는 그런 두께감인 것 같아서 실루엣적으로 핏이 좀 박시하게 떨어지는 OUTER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무조건 추천드리는 핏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템이었습니다. 여기에 조거 팬츠랑 귀엽게 입어주면 좋겠다 싶어서 더 베를린의 조거 팬츠와 함께 입어줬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쇼핑몰들이 정말 믿고 살 수 있는 메이드 맛집들이 많거든요. 이 더 베를린의 메이드 제품들은 특히나 조거 팬츠가 진짜 믿고 사는 퀄리티인데요. 이 정도 가격대에 이렇게 탄탄한 조거 팬츠면 저는 앞으로 조거 팬츠 무조건 여기서 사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일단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이런 탄탄한 원단 좋아하시는 분들, 얇아서 무릎 나오는 조거 팬츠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더베를린에서 조거 팬츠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조금 겨울 시즌 제품을 구매를 한 거라서 줄임 원단이 아니고 기모 원단인데 거의 시즌마다 메이드 상품들을 많이 내놓는 쇼핑몰이기 때문에 틈틈이 들어가서 시즌에 맞는 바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인스타에 올렸을 때 문의가 정말 많았거든요. 여러분 바로 더 베를린 제품이었습니다. 이 로고도 되게 세련되게 들어가 있고 이 옆부분에 핀턱 디테일이 되게 탄탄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냥 흰색 조거 팬츠가 아니라 밋밋하지 않게 편안하게 입어줄 수 있는 그런 방방한 핏의 조거 팬츠라는 거. 조거 팬츠 얘기가 나온 김에 이런 핫핑크색 바지도 하나 보여드리려고 같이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아쿠비클럽이라는 쇼핑몰 메이드 제품이에요. 정말 기존 쇼핑몰에서는 볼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루즈하고 큰 사이즈의 제품인데요. 허리는 뭐 제 허리 사이즈에 잘 맞았고 이 아쿠비클럽이 잘하는 게 뭐냐면 이 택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레트로한 무드의 제품을 잘 뽑아내요. 근데 솔직히 그냥 보세 쇼핑몰에서는 이 정도 컬러감 보기 쉽지 않거든요. 난 바지 하나로 포인트를 딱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아쿠비클럽 메이드 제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특이한 게 two-way로 착용이 가능한데요. 그냥 스트링을 조이지 않고 와이드한 팬츠로 착용을 해줘도 좋지만 여기 스트링을 조여주시면 조거 팬츠처럼 밑단이 딱 모이는 그런 핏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조절해서 연출 가능합니다. 이 아쿠비 메이드를 제가 선택한 이유는 동대문에서 볼 수 없는 컬러감, 그리고 동대문에서 볼 수 없는 굉장히 와이드한 핏감 때문이었어요. 다음으로 이번 봄에 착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trucker 자켓들을 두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코듀로이로 된 브라운 컬러의 자켓이고 제가 입고 있는 이거는 청, 그리고 노르스름한 빈티지 느낌이 나는 그런 청 자켓이에요. 근데 이거 두 개의 공통점은 뭐냐면 굉장히 핏하고 상의가 이게 널널한 오버핏 제품이 아니라 허리 라인까지 살짝 들어가 있는 핏한 제품이라는 건데요. 이거는 아쿠비클럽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건 블랙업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 제품들이 사이즈 선택을 할 수 있었거든요. S랑 M 사이즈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애초에 이렇게 좀 작게 나온 제품들은 작게 나온 걸 핏하게 입고 싶은 마음은 알지만 모델이 정말 말랐잖아요. 웬만한 체격을 가지신 분들은 정말 M 사이즈 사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S 사이즈 사서 나는 이렇게 딱 맞게 입고 싶어 라는 마음은 정말 정말 알겠지만 진짜 백 퍼센트 후회해요. 그래서 저도 M 사이즈를 샀는데 정말 핏하게 딱 맞고요. 여기서 S 사이즈 샀으면 백 퍼센트 후회했겠다라는 생각 진짜 들었거든요. 둘 다 저는 M 사이즈를 그래서 구매를 해줬고 이제 봄 되고 날씨 풀리는데 코듀로이는 너무 겨울틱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제품 자체가 너무 두껍고 그런 제품이 아니라서 봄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근데 이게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스튜디오에 가져온 제품들이 코디에 한계가 있어서 많이 못 보여드리지만 앞으로 정말 자주 입게 될 것 같거든요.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톤 다운된 브라운이고 바지에 입어줘도 예쁠 것 같고 원피스에 걸쳐줘도 예쁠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trucker 자켓들은 메이드 제품은 아니지만 퀄리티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정말 추천해드리는 게 요 청자켓. 솔직히 여러분 이거 얼마로 보이세요? 이거 이만 원대예요. 말도 안 되죠. 그리고 워싱도 되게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 딱 봐도 노란빛이 도는 엄청 빈티지한 컬러감의 자켓이거든요. 이 노란기 도는 청에 맞춰서 스티치도 다 브라운색으로 들어가 있고 카라도 붕붕 뜨지 않고 이건 한 오만 원 하겠다 했는데 진짜 이만 원대에 득템을 한 그런 제품입니다. 심지어는 이렇게 보시면 늘어나요. 스판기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가 있는 데님이라서 입었을 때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여기 같이 코디한 제품은 이건 블랙업 메이드 제품이에요. 이거 진짜 추천드리거든요, 여러분. 이게 얼핏 보면은 영상에서 만질 수 없는 상태에서 보면은 셔츠 같잖아요. 근데 셔츠 재질이 아니라 면 재질이에요. 완전 짝짝 늘어나는 그런 면 재질의 셔츠 모양 티고요. 이거를 입었을 때 상체에 핏되게 입혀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어깨가 굉장히 직각처럼 보이게 해주고 팔뚝살이 어느 정도 커버가 되면서 이 밑단이 살짝 퍼지거든요. 맨 마지막까지 단추를 잠그지 않고 이 밑부분이 퍼지게끔 놔두면 아우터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었을 때 삐죽삐죽 나오는 그 디테일들이 너무 예쁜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이런 꽉 끼는 아우터 안에 셔츠 레이어드하면 불편하잖아요. 그럴 때 이런 면으로 된 셔츠 모양 제품을 너무너무 잘 입어줄 것 같아요. 단독으로 입어줬을 때도 되게 슬림해 보이고 밋밋하지 않은 카라 포인트까지 있어가지고 자주 입게 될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역시 블랙업은 메이드 맛집이라서 저버리지 않아, 기대를. 너무 제 스타일인 바지를 또 발견을 했지 뭡니까. 제가 방금 소개한 블랙업 제품들에다가 이 프롬 비기닝 제품을 제가 밑에 받쳐 입어줬어요. 이 프롬 비기닝 제품 얼핏 보면 치마 같죠? 이게 바지예요, 여러분. 뒤에 보면은 바지랍니다. 왜 좋냐면 일단 원단이 굉장히 탄탄하고 뭐 포켓이랑 허리 디테일이랑 이런 게 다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데 그냥 동대문에서 볼 수 없는 정도의 굉장히 maxi한 미디 기장입니다. 이게 정말 좋았던 게 이번 봄에 버뮤다 팬츠 같은 거 하나 있으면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세모 핏으로 A자 핏으로 떨어지는 무릎 넘는 기장이 굉장히 긴 팬츠들 하나 가지고 있으면 활용도가 정말 좋습니다. 이런 거 입을 때는 위에 좀 타이트하게 입어주고 이런 거 입어줘도 좋은데 되게 위에 방방하게 입어주고 이런 거 받쳐 입어줘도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활용도가 좋은 팬츠예요. 근데 저는 M 사이즈를 샀는데 살짝 워낙에 팬츠가 크게 나온 팬츠라서 정 사이즈를 사면 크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에 만약에 구매를 하게 되면 S 사이즈를 시도를 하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버뮤다 팬츠 얘기 나온 김에 버뮤다 팬츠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블랙업 메이드를 맹신한 나머지 버뮤다 팬츠도 블랙업에서 메이드로 하나 구매를 해봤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A자 핏으로 떨어지지 않아서 조금 실망했던 제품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힙이 없는 분들, 허벅지 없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 질 자체도 너무 좋고 그냥 워싱도 무난하게 딱 중청 색감 어디에나 어울리게 잘 들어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퍼지는 A핏의 버뮤다 팬츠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엉덩이나 허벅지에 딱 맞게 떨어지는 버뮤다 팬츠는 저한테는 조금 어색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마른 분들한테 추천한다. 이 버뮤다 팬츠에 셔츠랑 같이 입어줬는데요. 이거는 라룸 셔츠예요. 이 라룸이 진짜 진짜 메이드 맛집이거든요, 여러분. 저번에 텐셀 티를 하나 메이드 제품을 샀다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기 뒤에 보이시죠? 저번에 핑크색 샀는데 이 연두색 하나 더 샀어요. 같은 컬러를 두 개를 사게 된다. 이건 뭐냐면 진짜 마음에 들었다는 뜻이거든요. 이 라룸 메이드를 믿고 셔츠를 이번엔 또 도전을 해봤습니다. 정말 촉촉하고 살짝 바스락거리는 그런 촉감의 셔츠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슬랙스 같은 폴리 원단보다는 이런 고밀도 코튼 셔츠들을 선호하는 편인데 너무 신경 쓰일 만큼 바스락거리지도 않고 차갑고 촉촉한 차분한 느낌의 셔츠입니다. 개인적으로 좀 베이직한 컬러들보다는 이런 살짝 오묘한 차콜 컬러로 선택을 해줬어요. 흰색이랑 검은색 셔츠는 너무 포멀한 느낌이잖아요. 저는 좀 캐주얼하게 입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박시한 셔츠들은 긴 하의보다 좀 짧은 하의를 매치를 해주면 약간 코디 잘하는 사람처럼 보여지더라고요. 근데 여기다가 제가 부츠도 같이 신어줬거든요. 이 부츠가 블랙업 제품인데 이건 메이드 제품은 아니고 동대문 제품이에요. 근데 삭스 부츠라는 말에 조금 홀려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진짜 양말처럼 편안하게 내 다리에 감긴다 그런 느낌을 기대하고 선택을 해봤거든요. 근데 정말 아니나 다를까 너무너무 편안한 부츠였다. 혹시 부츠 찾아서 헤매시고 있는 분들은 이 부츠 추천드릴게요. 삭스 부츠. 그래서 위에가 희마리가 없긴 해요. 처지는 거 보이시죠? 얇은 원단처럼 되어 있고 이거를 막 지퍼로 여닫을 수 있고 그런 제품은 아니에요. 근데 종아리가 너무 막 꽉 끼고 그렇지도 않기 때문에 아, 나 하비인데 이거 맞을까? 이렇게 고민을 안 하시고 그냥 대충 종아리 실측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코디들은 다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라서 여러분들한테 꼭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다. 기억하세요. 블랙업, 메이드 맛집, 라룸, 메이드 맛집. 짠! 라룸이랑 블랙업 얘기 나온 김에 이렇게 이너들을 또 들고 왔어요. 이거는 라룸 텐셀 폴라티고요. 이거는 블랙업의 워머티예요. 마지막으로 지금 입고 있는 이 제품 반팔티거든요. 아우터나 이런 포인트 아이템 못지않게 기본템에 대한 수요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너들로 메이드 쇼핑을 해봤는데 저는 이너는 무조건 메이드 제품으로 사는 편입니다. 보통 정도 퀄리티를 샀다가는 금방 해져버리는 수가 있어요. 왜냐면 걔네가 퀄리티가 안 좋다는 건 아닌데 이너라는 게 특성이 뭐예요? 거의 매일매일 안에 받쳐 입잖아요. 어느 날은 청자켓 입고 어느 날은 코듀로이 자켓 입고 아우터는 계속 계속 바꿔 입지만 이너는 계속 받쳐 입기 때문에 세탁을 자주 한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원단이 굉장히 탄탄해야 되는데 이 정도 탄탄한 원단을 제작을 하려면 그냥 동대문에서는 잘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번에 핑크색 텐셀 폴라티를 너무 잘 입어서, 그리고 이게 뒤에 손이 비칠 만큼 얇고 흐들흐들한 제품이거든요. 엄청 날이 더워지기 전까지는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디다 입으면 딱 좋냐면 지금 입은 것처럼 좀 짧은 기장의 아우터들, 블레이저들 여기 안에 받쳐 입으면 포인트 컬러로 너무 좋거든요. 그냥 블레이저 입으면 너무 딱딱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칼라감이 팝한 색깔의 폴라티를 안에 받쳐 입어보세요. 이거는 저번 지그재그 하울에서 이미 칭찬을 제가 너무 한 제품이기 때문에 가볍게 패스를 하도록 하고요. 짠! 이 제품 블랙업에서 워머티를 구매를 했어요. 일단 넥라인이 굉장히 넓게 파여있는 제품인데 이렇게 파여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트넥처럼 어깨 라인 위주로 파여있어서 어깨를 직각 어깨처럼 보이게 해주는 그런 마법의 티고요. 그냥 웬만한 워머 폴라티보다 훨씬 훨씬 두꺼운 두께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탄탄하다는 첫인상이 든 그런 제품입니다. 워머티는 여기 구멍 마감이 또 중요하잖아요. 엄지손가락 뽁 나오는 그 구멍 마감도 되게 탄탄하게 되어 있고요. 좀 아쉬운 점이 하나 있었다면 기장감이 좀 짧다. 안에다가 뭔가 나시를 하나 레이어드를 해주거나 하이 웨이스트로 올라오는 제품을 입지 않으면 배꼽이 보일 정도의 기장감이었습니다. 이렇게 타이트한 제품 하나 있으면 아래 좀 맥시한 하의 같이 받쳐 입어주면 너무너무 예쁘게 코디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아우터를 정하잖아요. 아, 오늘은 이 아우터 입어야지 하고 아우터를 정하는데 이 안에 입을 이너가 항상 좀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너무너무 유용한 제품이다. 깔별로 소장을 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너티가 바로 지금 입고 있는 이 반팔티인데요. 그냥 평범하고 애매한 기장감의 반팔티예요. 근데 이 애매한 기장감이 좋은 게 뭐냐면 이런 짧은 crop outer 제품을 입었을 때 딱 예쁘게 요 정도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매한 기장감의 반팔티 찾고 계시는 분들은 어텀이라는 쇼핑몰이에요. 올데이 티셔츠라는 제품이고 생각보다 그 모델 핏보다는 조금 방방한 느낌이 있었어요. 모델 핏을 보니까 좀 슬림한 반팔티인 줄 알았는데 받아보니까 좀 붕 뜨는 그런 느낌의 반팔티였고요. 하의 안에 넣어 입어도 예쁘고 밖에 빼 입어도 예쁘게 레이어드 되는 그런 티입니다. 이 티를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원단이에요. 원단이 진짜 너무너무 탄탄하고 이 블랙업 제품도 그렇고 이 어텀 제품도 그렇고 세탁을 많이 해도 쉽게 늘어나거나 해지지 않을 만한 그런 탄탄한 원단입니다. 이거는 이제 마지막 메이드 제품인데 니어웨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요. 여기서 막 자주 이용을 하진 않지만 후기가 진짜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아니 대체 무슨 가디건이길래 이렇게 후기가 엄청나지? 하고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제품은 신기하게 버튼이 두 개 달려있어요. 맨 앞에 있는 거 하나를 잠궈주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형태의 가디건이고 이 옆부분에 있는 안쪽에 단추를 잠가주면 허리를 쪼아주는 되게 핏되는 형태로 입어주는 그런 가디건이 됩니다. 근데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 꽈배기 디테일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되게 폴로 니트 같은 꽈배기 디테일이고 이게 맨살에 입었을 때 전혀 까슬거림 없는 부드러운 촉감의 원단입니다. 기장감도 적당히 짧게 떨어져서 안에 레이어드 티 보여주기도 좋고 그다음에 허리도 예쁘게 잡아줘서 슬림해 보이는 그런 핏의 가디건이었어요. 이 니어웨어에서는 제가 메이드를 처음으로 도전해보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었다. 제가 가디건을 하나 더 구매해봤어요. 이거는 메이드 제품은 아닌데 아쿠비 클럽에서 만 오천 원에 가디건이 만 오천 원? 그러면은 거저 먹는 거 아닌가 실패해도? 라는 생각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만 오천 원 치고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까슬거림은 없고 막 그렇다고 엄청나게 부드럽지도 않지만 맨살에 입어도 전혀 지장 없는 그런 가디건이었고요. 이렇게 팝한 색깔은 데님류랑 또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코디하기 좋을 것 같아서 분홍색으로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런 크롭 가디건 저렴이 버전으로 찾고 계시는 분들은 만 오천 원짜리 시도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저렴이 제품들은 적당히 소매가 끝나기 마련인데 이거는 소매가 진짜 진짜 길게 떨어져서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어서 너무 좋았어요. 저렴하지만 대충 만든 제품은 아니다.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만 오천 원인 만큼 단추를 끼우는 구멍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니트 사이에 구멍이 좀 벌어져 있는데 여기에 단추를 끼우면 되는 그런 구조였다는 점? 뭐 요 정도면 만 오천 원이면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입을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액세서리 무력이 생겨가지고 액세서리 쇼핑도 같이 좀 해봤어요. 제가 액세서리를 주로 구매하는 곳은 애프터먼데이 그리고 블랙업. 블랙업은 사실 뭐든 다 잘하는 쇼핑몰이기 때문에 애프터먼데이 중점적으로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이런 실버에 제가 요즘 꽂혀가지고 실버 헤어밴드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뭐 이런 데님 제품이랑 같이 착용을 해주면 되게 레트로한 무드로 연출을 해줄 수 있고, 헤어밴드 제품 자체의 퀄리티가 막 기가 막히게 좋다 막 그런 건 아니지만 이런 실버 컬러의 헤어밴드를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색깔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럽게 착용할 것 같습니다. 이 실버 컬러에 꽂힌 김에 요 지금 하고 있는 핀 보이시나요? 네 개짜리 별 달린 핀인데 이것도 포인트로 이렇게 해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실버 컬러에 꽂히신 분들 한번 애프터먼데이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프터먼데이가 이런 걸 참 잘해. 컬러감이 톡톡한 제품들 있잖아요. 흰색이나 까만색 스니커즈 하나 간단하게 신어주고 거기에 포인트로 양말 칼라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의 양말인데요. 이런 포인트 컬러의 제품들은 퀄리티가 안 좋기 마련인데 정말 마음에 들게 길게 나왔어요. 쪼글쪼글하게 내려서 신으면 정말 예쁘거든요. 근데 지금 스튜디오에 제가 안 어울리는 신발을 들고 와가지고 이거 정말 일단 마음에 들었고 컬러 포인트 양말 찾으시는 분들 무조건 애프터먼데이 들러보세요. 집게핀이 하나 새로 있었으면 좋겠다. 되게 레트로한 무드로. 이거 아시나요? 제가 진짜 어릴 때 사촌 언니들이 쓸만한 완전히 레트로 무드의 브라운 컬러의 집게핀입니다. 이렇게 그냥 하나 해주면 그냥 쉽게 묶이고, 제가 숱이 좀 많은 편인데 제 숱을 막 잘 감당할 정도로 크고 집게가 세고 이렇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숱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에게는 추천을 드리는데 저처럼 숱 많으신 분들한테는 생각을 해봐야 될 만한 그런 제품? 근데 저는 계속 만족스럽게 착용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레트로한 무드의 집게핀이 필요했어. 짠! 실버 제품입니다. 이 실버의 매력에서 진짜 저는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데요. 평소에 그 흔한 어두운 갈색이나 블랙 이런 허리띠도 좋지만 이런 포인트 컬러가 되는 허리띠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뒤져봤어요. 제가 퀄리티는 사실 기대를 안 했거든요. 이런 특이한 제품일수록 마감이나 퀄리티가 안 좋기 마련인데 이 제품은 퀄리티까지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부드럽고 가죽 마감도 되게 잘 되어 있고 옆부분이 막 너무 거칠게 마감이 되어 있거나 이렇지도 않고 이 앞에 금속 부분도 완전 짠티나는 막 유광 금속 이런 게 아니라 은은하게 무광 처리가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액세서리 구매한 것 중에 가장 만족스럽게 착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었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다양한 쇼핑몰의 메이드 제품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 말고도 저번 하울에서 보여드린 커먼 유니크 원피스, 디오어의 메이드 블레이저 이런 중간중간에 메이드 제품들을 꽤 보여드렸잖아요. 그 제품들 제가 다 만족을 했으니까 저번 하울들까지 참고를 해서 메이드 쇼핑을 해보시면 실패 없이 온라인 쇼핑 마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그재그 봄 기획 메이드와 함께 해봤고요. 저도 지금 메이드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메이팅픽스의 메이드도 기대해주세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